안녕하세요. 학창시절 수학 시간만 되면 버럭했던 학생 버럭중사 이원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학 시간에 저런 학생만 보면 버럭하는 수학 선생님 안승준입니다. 네, 오늘의 게스트는 시각장애인 세 분입니다. 일반 학교에 출근하는 선생님 세 분을 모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마포구에 있는 중암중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류창동이라고 하고요. 오 년쯤 뒤에 네, 시각장애와 상관없이 역사 일 타를 넘어서 영타 선생님을 꿈꾸고 있습니다.
어, 영타?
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영등포구 영원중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박준범이고요. 저는 어, 진로 진학을 지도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그런 교사가 되고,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 목동에 있는 신목중학교에서 국어교사하고 있는 안제영입니다.
와,
아니 근데 약간 임용 이 차 면접 보러 온 사람들처럼. <laughs> 그럼 한 김에 면접을 좀 더 볼게요. 네. 썰준을 다 보셨나요?
네.
네.
아, 그러면 저쪽에 있는 안제영 선생님부터 썰준을 본 소감을 요번 간단하게 구술해 주세요.
네. 간단하게요.
네.
<laughs> 그 옛날에 밸런스 게임 했던 거 재밌었고요.
어,
그 나의 결혼식 때 안 오기, 나의 장례식 때 안 오기. 그거 재밌었고, 그 다음에 저희 아는 동생 민주 나온 거 하고,
어.
아, 예.
그리고 소소한 소통 대표님 나오는데 굉장히 다채로운 게스트가 많이 나와가지고 저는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구독은 했죠?
아, 구독은 안 했고요.
예?
저는 이거 나온 것 때문에 이틀 전에 보고 왔어요. 그래서 예, 이틀 전에
아, 솔직하시네.
구독은요?
구독은 했습니다.
아, 그럼 통과.
예, <laughs> 다 되게 재밌었는데 특히 그 우영우 요즘에 드라마 되게 유명하잖아요.
오,
그래서 저 그 드라마 재밌게 보고 있는데 그거 이제 인물별로 분, 분석하는 그
예. 음,
음.
영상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네, 되게 제가 생각하는 그런 어, 방향성하고 너무 잘 맞아가지고 또 네, 되게 기분 좋게 나왔습니다.
어, 예.
네, 점수 굉장히 높지만 최근 것만 본 걸로. 네.
구독했고요. 네, 승준이 형이 페이스북에 늘 올라올 때마다 공유를 해주셔서 어, 제목을 보고 어, 좀 재밌겠는데 싶으면 보다 보니까 꽤 많이 봤어요. 보통 이제 장애인과 관련되거나 장애인이 출연하는 건 좀 이 다큐스러운 게 있는데 그래도 어, 예능스러움을 지향하고 있어서 그 점이 굉장히 특장점이 아닌가.
음. 합격! 어, 우리 시청자분들 궁금하실 수 있는, 예, 썰준의 공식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장애 연차. 한번, 예.
네, 저는 삼십삼 년 차입니다.
삼십삼 년 차.
네.
어.
저는 이십팔 년 차입니다.
이십팔 년 차.
네.
네, 저도 이십팔 년 차입니다.
어, 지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전맹이신 거죠, 그죠?
네.
네, 다 성골이에요, 다 전맹.
예. 예.
주변 동료들, 학부모들, 아이들이 선생님을 어떻게 보는지 좀 궁금해요, 사실.
음.
말 안 하면 저희는 옆에 있는지도 몰라요.
예.
전 지금 선생님이랑 학생도 헷갈릴 때 있어요.
아, 그죠?
<laughs> 네.
어.
그럼 주로 안녕하세요를 해요? 안녕을 해요?
일단 안, 존댓말을 해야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를 하면 학생한테도 안녕하세요 해도 기분이 안 나쁘지만 안녕을 했는데 선생님이면 기분 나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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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학교에 학생, 학부모, 교, 이제 동료 교사 있잖아요. 어, 학생들 요즘 많이 힘들지 않냐 이런 얘기 하는데 오히려 학생들이 제일 좋아요.
맞아.
학생들이 저희 때도 그랬지만 선생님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뭐 안 보이든 뭐, 뭐 지팡이를 들고 왔든 그런 거에 관심이 뭐 있는 애들도 있겠지만 보통은 아, 영어 선생님 또 들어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또 잔소리하는
어.
네, 또 잔소리하는 사람 들어왔구나.
사람이고.
네, 저 요즘 애들한테 잔소리 많이 하거든요.
선생님은 왜 안 보여요? 얼마나 보여요? 이런 거 안 물어보나요?
애들 그런 걸 별로 관심 없어요. <laughs> 네.
정말요?
아, 근데 그런 거 물어보는 애가 가끔 있거든요.
예.
어떤 애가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물어보면 야, 너 안 돼, 물어보지 마!
예.
막 그러면서 애들이 실례라면서 막 그러고.
아.
애들끼리?
네, 애들끼리.
자기들끼리.
동방 예의지국이 많네요.
맞아요.
학생들로 인한 건 거의 없고요. 관리자들이나 아니면 동료 교사의 발언 혹은
예. 어.
음.
태도 이런 것에서 어, 차별을 많이 느낀대요.
어.
한 남자 선생님이 시각장애인이신데 교무실에 앉아 있었고 그 교무실에 계시던 다른 여선생님들이 몇 분 앉아 계셨대요.
음.
예.
그런데 갑자기 어떤 선생님 한 분이 교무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한 바퀴 쭉 둘러보시는데 아, 남자 선생님이 없네 하고 나가셨대요.
있어요?
아마 상황은
쓸만한 남자가 없다는 얘기겠죠.
뭐가 뭐 옮겨야 되거나 어, 그런 거겠지.
상황은 뭔가 짐을 옮겨야 하는 상황이라거나 그런
아.
그렇지.
상황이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측면에서 아, 짐 들일 사람이 없네라는 생각을
오,
음.
했을 텐데, 근데 그 선생님은 굉장히 수치심이 들었다고 하고 여기 남자 선생님들이 다 계시니까 그런 말씀
예.
여긴 남자가 없어요.
들으셨으면
저희 남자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화장실처럼 남성, 여성, 장애인
장애인.
아, 장애인은 제삼의 성이 되겠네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장애인.
네. 그리고 그 동료 선생님들이나 방금 얘기했던 그런 사례들을 보면은 뭐 담임을 안 주거나 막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얘기하는 게 학부모나 학생들의 민원을 걱정을 하세요.
어. 아.
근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생각보다 그, 그 민원, 뭐 물론 그분들 안 맡겼으니까 민원이 안 들어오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막상 수업을 뭐 예를 들면 삼 학년 수업을 맡기고 해도 민원이 거의 안 들어오거든요.
음.
근데 그것도 알 수 없어요. 우리한테 안 오는 거지.
이것도 운, 운이
아, 맞네요.
그 좋은 좋은 관리자분들이 다 앞에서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방패를 쳐주셨을 수도 있어.
아, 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럼 선생님들은 담임은 맡아보셨나요?
음, 아니요.
아직 안 됐고, 재영쌤, 예, 준범쌤도 안
저도 안 해봤습니다.
음.
해봤고, 창동쌤.
저희 다 경험이 없네요.
담임, 담임 하고 싶으신가요?
담임 경험.
전 내년에 지원해보려고요.
아니, 이게 보통 몇 년 차에 할 수 있어요?
저희 학교는 신규부터 시킵니다.
신규를 주로 시켜줘요. 왜냐면 담임이 그렇게 다 하고 싶어하는 쪽은 아니거든요. 일반적으로는. 근데 이분들은 안 시켜주니까 해보고 싶은 거예요.
아,
엄청 많이 하다가 안 하면 좋아요. 근데 처음부터 안 하면 뭔지 모르니까 좋지가 않아요. 힘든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럼,
<laughs>
그러니까 약간 운동으로 치면 주전 선수 맨날 하던 선수는 잠깐 쉬고 싶은데 후보 선수들은 어떻게든 뛰고 싶잖아요.
그렇지.
나 담임, 나 과목 이런 거 잘한다고 여기서 공약을 좀.
저 일단 내년에 담임 해보고 싶은데 담임이 된다면 내후년에도 저희 담임 선생님 해주세요 할 수 있는 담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예.
네.
요즘에 또 애들이 꿈이 없다 그러잖아요.
음,
그리고 근데 그, 또 자꾸 꿈을 찾으라고 그러고 되게 좀 진로가 중요해졌는데 저는 꿈을 만든다, 꿈 찾는 방법을 같이 고민해 보겠다.
고민을,
오, 거의
네.
아,
탈무드네.
제가 교과교사 입장에서 어, 어떤 반의 담임 선생님께 가서 와, 선생님 진짜 좋으시겠다, 부럽다라고 한, 하는 그런 반을 만들고 싶어요.
음.
어,
네.
와, 세 분 모두 합격!
야, 야, 아니,
우리, 우리 재수만에 합격했네.
내년에 그 학교에서 제일 어려운 반은 무조건 이 세 분께.
기억에 남는 어떤 학생이라든가 어떤 학교 생활에 있을까요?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처음으로 일반 학교에 갔는데 동아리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역사 선생님이 역사 동아리를 하면 식상하고 저도 이제 수업 때 역사를 많이 하는데 동아리 때까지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한 시간 수업 더 하는 거지 뭐. 예, 예.
예, 그래서 얘네들이 평생 어디 가서 점자와 시각장애인에 대해서 배워볼 수 있겠느냐.
오!
그래서 점자 동아리라는 걸 만들었어요.
네.
애들이 와요?
어,
자발적으로 온 아이들이 무려 여섯 명이나 됐고 네 명은 이제 다른 동아리에서 떨어진 아이들을 제가 받아줬죠.
이야, 네.
어.
네. 점자 필기 도구를 이제 제가 구매 대행을 해서 또 다 나눠줬어요.
음.
점판이랑 점필이랑 점자 일람필 읽는 법 정도 알려줬어요. 이거 이렇게 읽고 이렇게 쓴다. 점자는 읽는 거랑 쓰는 게 반대다. 이런 걸 알려줬는데 어느 날 동아리 제자들 둘이서 찾아왔더라고요. 점자 연습 좀 하게 점자지 한 대여섯 장만 달라고 하는 거예요.
네.
오월 십사일 스승의 날 전날에 삼 학년 칠 반 아이들 스물한 명이 펜으로 다 롤링페이퍼를 저한테 썼어요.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아, 스물한 명 전부가요?
네, 스물한 명이 썼는데 그 점자지를 연습하겠다고 가져간 두 명이 점자로 한자 한자 다 찍어서 붙여가지고 가지고 왔더라고요.
어, 예. 와, 와, 너무 감동이다, 진짜.
그래서 와, 그때 그 제가 원래 일 년에 한 번 울까 말까 한 사람인데 어, 눈물이
와.
예, 예.
나더라고요. 시각장애인이 역사교사를 한다 되게 신기하잖아요. 또 국내에서 첫 번째라고 하니까 케이비에스에서 너무 신기했는지 저를 찍으러 오겠다고 한 거예요.
그렇죠, 예.
음, 음, 음.
어,
그래서 마침 케이비에스 카메라가 제 교무실에 돌아가고 있을 때 애들이 그냥 마치 짠 것처럼 가지고 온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케이비에스에서 우리 아이들 덕분에 큰 그림 그려서, 큰 그림 가지고
예.
아니, 케이비에스가 개 탔네.
돌아갔었죠. 네. 근데 사람들이 다 그 보도 보면서 아, 저거 짰구나 하는데 어, 여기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안 짰는데 그렇게 왔더라고요.
참 학교 생활 잘하고 있네. 역시 교생 때 선생님이 누구였는지 참.
야.
<laughs> 아니, 미담했으니까 뭐, 뭐 험담 같은 거 해도 돼요.
준법생 한번 얘기 좀.
좀 더 좋은 선생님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생일을 챙겨주고 싶은데 일일이 챙겨주지 못하잖아요.
오!
그래서 자, 자기 생일이라고 어필을 해라 라고 해요, 저는.
와.
그러면 어필을 하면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고 그러고 수업을 시작을 하는데 제가 이제 생일이 사월이어가지고 사월 생일 친구 축하해주면서 야, 나, 나도 사월인데 언제 언제다 하면서 지나가는 말로 한, 한 번 얘기했었거든요.
분명 지나가는 말 맞았어요?
확실히 지나가는 게 맞.
그 전에 네, 한 번 얘기했다, 한 번.
한 수십 번 지나간 거 아니야?
어, 온라인 수업 사실 안 듣는 친구들도 많고 할 테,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했거든요. 애들이 단체 채팅으로 어, 생일 축하한다고 뭐 보내는 거예요.
응.
근데 일단 저는 그때 내 생일을 어떻게 알지 하고 처음에 노, 내가 생일을 언제 알려줬냐 했더니 생일을 알려준 적이 있대요.
아,
그래서 아, 애들 더 잘 챙겨줘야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평소에 말을 조심해야겠다.
네.
요즘에 아이들과 선생님 관계가 이렇게 돈독하기 쉽지 않거든요. 예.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평소 때 아이들한테 잘하는 거예요.
예.
제영 선생님 뭐 할 말이 있으면은
좀, 좀 해야 돼요? <laughs> 아니, 뭐 끝말잇기 하는데 두 글자, 세 글자짜리 하다가 A가 무지개 했는데 B가 개새끼 한 거예요. <laughs> 국어 시간인데.
예.
<laughs> 제가 하지 말라고 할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그쵸.
명분이 없, 단어는 단어잖아. 사전에도 있고.
예.
그래서 되게 그냥 받아줬죠.
예.
그랬더니 A가 끼 되게 많거든요. 하려면 많은데 충격을 받았는지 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래서 개새끼를 일 등한 조다.
멘탈, 멘탈이 무너졌네.
<laughs> 훈훈한 친구들도 많아요. 뭐 편지도 써주고 이, 삼 주에 한 번씩 수다도 떨러 오는 애도 있고, 한 번은 저한테 이 학년 끝나고 본인이 목도리를 사가지고 주는데 사실 안 받았어요.
음. 예.
제가 얘 삼 학년 때 또 맡을 수도 있어가지고 네가 나를 정 주고 싶으면 졸업식 날 와서 줘라. 그랬는데 모르죠 뭐. 기억하고 줄지.
어.
<laughs>
미랄.
그리고 창동쌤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 역사쌤이잖아요. 시각장애인 역사쌤.
지금이야 뭐 됐으니까 웃으면서 자랑이고 타이틀이고 하지만 되기 전까지는 좀 미친 듯이 힘들었어요.
예.
왜냐하면 앞서간 선배가 없고 만들어진 자료가 없고 롤모델이 없고 완전 황무지를.
어.
한국사 시험을 무조건 봐야 되잖아요.
제가 국사편찬위원회 그때 내가 시각장애인이니까 편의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요청을 할 때는 어, 전례가 없었다.
최초로 만들어냈다면서요.
그래서요, 스크린에다 깔린 노트북을 들고 가서 그 담당하시는 분 앞에서 어, 한글 문서를 띄워서 이거 이렇게 읽어주니까 내가 이렇게 읽고 타이핑을 해서 답을 메모장에다 써서 제출을 드리겠다. 대신에 시간이 좀 더 걸리니까 일 점 오 배 연장을 해달라. 교육부 수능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거든요.
예.
그렇게 했더니 보게 해줬어요. 몇 년이 지나서 알게 됐는데 제가 그때 요구했던 것들이 매뉴얼이 돼서 시각장애 응시생들이 지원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지.
음.
지금은 임용을 보려면은 이 한국사가 필수예요.
야.
근데 그 제도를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사람이 류창동 선생님.
어.
그거 아니었으면은 나중에 가서는 시각장애인들 임용을 못 볼 뻔했습니다.
야.
그렇지.
네.
어.
박수 한번 치세요.
네.
야.
네, 근데 임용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마, 말인데 이 임용이라는 게 그냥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맹학교에서 보듯이 쉬운 게 아니잖아요.
임용을 보려면 어, 제가 본 책 권수를 다 하니까 한, 한 삼십여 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한 권당 한 몇 페이지 정도 될까요?
짧게는 한 삼사백 페이지에서 길게는 뭐 한 천 페이지 이상 되는 책들도 있고요.
짧게 삼사백이요?
와. 이게 그럼 그런 책들이 다 점자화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앞서간 선배님이 없었다고 했잖아요.
없었죠. 예.
그리고 앞서서 붙었던 친구한테 필독서 어떤 걸 봤니 해서 목록을 받고 그 목록으로 하나하나 다 맡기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삼사백 페이지에서 천 페이지 넘는 책들도 있고 그리고 역사 관련 책은 한자로 된 책들이 많아요.
예. 예.
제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아니,
한자는 진짜 한자 한자 읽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자 한자 읽어야 돼요. 그래서 한자인가 봐요. 네.
아니 그러면 그걸 제작을 한다고 했는데 이게 개인적으로 제작을 하는 거잖아요.
어, 사서 맡긴 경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국립장애인 도서관 같은 경우에는 신청하면 그쪽에서 이제 비용 받지 않고 제작을 해주기는 하는데 짧게는 뭐 한 삼, 사 개월 정도 걸려서 만들어진 책도 있고 길게는 일 년 가까이 제작 기간이 걸린 책도 있었어요.
예. 예.
이게 양이 얼마나 되는 거냐면요. 평균 오백 페이지만 잡아도 만 오천 페이지인데 그게 묵자 페이지고 점자로 옮기면 최소 삼만에서 오만 페이지 정도 점자 책이니까 한 방에 가득 차는 거예요.
그렇죠.
너무 심하네요.
그리고 그게 한 번 떨어지면 책이 다 바뀌니까 다시.
기분이 안 좋죠. 다른 사람들은 사가지고 오 분이면 보는 거를 나는 그 몇 배, 몇만 배의 시간을 들여가지고 봐야 되고 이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임용 시작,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한 일 년 전? 아, 반년 전? 이때쯤부터 미리 좀 서치를 해가지고 어, 뭐 예를 들면은 전국 카페 같은 데서 합격수기 이런 걸 좀 본 다음에 아, 이런 책을 많이 보는구나 해가지고 찾아봤더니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책들을 미리 먼저 맡겨놨어요. 그래야 내가 정말 급한 시험 공부 상황에서 맡겨야 될 그때의 책들을 또 맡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필독서는 미리 다 맡겨놓고 이제 시험
면접을 볼 때 저희는 지금 장애 영역이 없지만 뭐 청각장애인 분들이나 뇌병변 장애인 분들은 언어적으로 의사소통이 약간 어렵다 해가지고 면, 원래 면접이 십오 분이면 면접 시간을 일 점 오 배를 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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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같은 논리로 그 면접하기 전에 생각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이게 이름이 구상 시간이에요. 근데 그냥 생각이 아니라 자료가, 자료를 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 자료 읽는 게 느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 차 시험 끝난 다음에 아니 똑같은 논리로 우린 느리니까 이거 구상 말할 때는 솔직히 시간도 안 줘도 된다.
음.
구상 시간을 추가 시간에 달라라고 얘기했는데 다른 교육청에서 이런 선례가 없어서 안 준대요.
예.
전략을 잘못 잡은 게 점자를 가지고 와서 읽으면서 말을 했어야 돼.
예.
이게 또 구상 문제는 다 영어였거든요. 그래서 도저히 들으면서 못하겠어가지고 손으로 이제 점자를 보면서 구상을 해야 되니까 저는 두 번째 문제는 구상하다 말고 들어가서 그 자리에서 답을 했었어요.
예. 아, 너무 불합리한데, 이게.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래요.
저희가 교사 되고 몇 년 동안에 고쳐달라 했는데 안 고쳐줘요 아직.
예.
그러니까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아,
원준 쌤은 원고 읽으면서 하는데 나는 거의 즉답하잖아.
예. 음.
즉 여기도 그런데 뭘. <laughs> 시험을 어렵게 통과했는데 그러면 끝나는 것 같지만 더 무서운 일이 있어요. 학교에 가도 점자책으로 선생님들한테 지도서를 주는 게 아니에요.
예. 아, 그럼 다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 중학교는 출판사별로 책이 다르잖아요.
예.
검인정이라고 하죠. 검인정.
네네네.
음.
내가 발령을 뭐 이월 이십일에 받아요.
예.
그럼 그 학교를 가서 인사를 하죠. 삼월 이일부터 저는 수업을 해야 하는데 그 학교가 무슨 출판사 교과서를 쓰는지는 그때 가서 알아요.
어, 어떻게 그러면?
근데 그 교과서가 내가 미리 갖고 있었던 교과서면 운이 좋은 거고 없으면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전 진짜 다행이었던 게 제가 코로나 이천이십 년 임용 세대거든요.
예. 아,
그래서 삼월에 계약이 연기됐어요.
음.
근데 <laughs> 책이 제작이 안 돼 있는 출판사였는데 시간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어찌 보면 선물을 줬죠.
음.
<laughs> 그런 면에서는.
아,
근데 준범 선생님, 교육과정도 바뀐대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큰일 났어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또 교육과정이 바뀌어요.
매번 찾아다니면서 얘기하는 건데 교육부에 점역 교정사를 저는 뽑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모든 교과서는 적어도 점자로 출판사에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네.
그 학교에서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수업은 어떻게 하는지.
네.
학교 교실에는 점자가 당연히 안 붙어 있어서 저는 이제 수, 수를 세가면서 이제 다니고 했었는데 너무 다행히 삼월 달에 개학을 안 하면서 저는 이제 삼월에 몇 번 출근했을 때 그걸 좀 익혔었고 그 덕분에 지금도 지금 학교에서는 좀 잘 다니고 있습니다. 요즘에 사실 판서를 많이 안 하세요. 다른 선생님들도 거의 피피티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어, 판서를 하더라도 컴퓨터나 태블릿에다가 펜으로 하시거나 이래가지고
아.
어, 시각장애인인데 피피티 어렵진 않아요?
어.
피피티는 그래서 이제 업무 지원해 주시는 분이 만들어 주시고 제가 구상을 다 해서 드리면 이제
아. 업무 지원하시는 분들이 그 근로지원인 제도 거기에 포함되는 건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시 교육청에서 예산을 내려주고 이제 학교에서 채용을 해요.
아, 교육청에서.
그래서 학교 소속으로 업무 지원 인력을 지금
아.
이것도 좀 슬픈 게 공립은 원래 근로지원인 적용이 아니에요. 선생님들이 요구해서 겨우 얼마 전부터 서울시 교육청에서 근로지원인 비슷한 인력을 제공해주고 있는 거예요. 재영 선생님은 어릴 때부터 특수학교만 다녔잖아요.
네, 일반 학교 경험이 없고
일반 학교에 처음 갔을 때 놀란 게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일단 사람 수가 많고요. 저희 학교가 그
얼마나 많아요?
서울에서 제일 크지 않아요, 거기?
학, 어, 학급당 십육 반까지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사십팔 학급이에요.
십육 번
한, 한 학년에 한 이십팔 명에서 삼십 명 한 반에 그렇게 있어요.
한 삼십 명쯤 천사백사십 명 정도 되는
거기다가 교사도 한 팔십 명, 뭐 다른 분들 하면 항상 이제 전면
계산.
천오백이십.
등교하면 천오백오십 명 가량의 사람이 일 학년 급식실, 이 학년 급식실,
밥은 어떻게 먹어요?
오.
삼 학년
오,
오.
급식실, 그 다음에 교직원 식당.
신기하다.
메뉴가 달라요?
메, 메뉴 다 같죠.
메뉴가? 같아요.
<laughs> 점자 안내판이나 블록 없어서 저희는 삼월 달에 교감 선생님이랑 그 행정실장님이랑 얘기해서 그거 다 붙여달라고 해가지고 붙여서 지금 다 붙어 있어요.
우와.
우와.
이게 시각장애인 특수학교 맹학교라고 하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다니는 사람들이 안 보인다가 기본값이잖아요.
아. 예.
선생님들 중에도 안 보이는 사람 많잖아요.
예.
다 피하지 서로. 그러니까.
그래서 그 길가에 뭔가 수레나 책더미나 쌓아놓지 않아요. 이 사람들은 걸려 넘어지니까.
아.
아, 예.
그래서 저는 물론 제가 더 어릴 때 겁이 없어서 그랬던 것도 있지만 학교 내에서 흰 지팡이를 들고 다녀본 적이 없어요. 학생 때.
없지, 없지, 없지.
음.
학교에서 누가 우리는 엄청 빨리 뛰어다니고 막 계단도 두 개, 세 개씩 뛰어 올랐다가 하는데 그래도 안 다쳤어요. 근데 일반 학교에서는 자, 교무실에 들어가면 일단 문 앞에 누군가 쓰고 놔둔 카트가 하나 있어요.
어.
복도에는 책더미가 있고 뭔가 공사를 하다가 사다리가 복도에 있어요. 아니 제 자리 뒤에 누가 제 키만한 삼각대를 세워놓은 거예요. <laughs> 이게 저는 어디에 쓰, 쓰였던 물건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방학 때는 선생님들 많이 안 계시니까 이 물건은 아마 개학 때까지 제 자리 뒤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항상 저는 지팡이를 들고 다녀야 해요, 학교에서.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아.
부딪히면 사실 이게 부딪힌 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요.
예.
물, 물건이 아무데나 놔둬져 있는 거니까. 하지만 어쨌든 내가 부딪힘으로써 뭔가를 쏟거나 엎거나 아, 내가 폐를 끼쳤나 하는 죄송하고
아.
그러니까 시각장애인인데 슬픈 거는 대체적으로 부딪히면 반사적으로 죄송합니다가 나와요.
이렇게 네.
아.
어, 그렇죠.
그러니까 어떨 때 사다리한테도 죄송하다고 하고.
오리엔테이션 보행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 보행 전문가 선생님이 오셔서 학교의 랜드마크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어서 한 반나절씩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버스 정류장에서 학교까지 가는 길, 그다음에 학교 내부 건물 위치 이런 걸 해가지고 삼월 전에 저는 학교 대강, 대략적인 제가 다 자주 다녀야 할 동선은 미리 체크해서 다 익히고 좀 더 부지런해야 되죠.
음. 오.
원래 신규 교사들이 물론 발령 전에 바쁘기는 하지만 수업 준비로 바빠야 되는데 저는 이제 길 익히는데 이틀을 썼으니까.
음.
아, 이게 너무 담담하게 얘기하는데 원준 선생님 눈 감겨놓고 반나절씩 두 번 여기 알티비 오는 길 알려주시면은.
예. 절대 못 오죠, 저는. <laughs> 자, 오늘 우리 어, 시각장애인 선생님 삼 인방과의 이 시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저한테 이렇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내년에 이분들 소식을 들었을 때는 다들 담임 선생님으로 이렇게 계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더불어서 하면서 오늘 예, 충분히 보고 계실 거예요.
이제 교감쌤 보고 계시죠?
네. 우리 세 분이 앞으로 승승장구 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나는 세상을 봐요. 다른 모습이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더 아름다울지도. 나는 꿈을 꾸어요. 세상 가장 큰 꿈을. 이 세상 누구도 내 꿈을 재단할 순 없죠. 나는 노래.